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글로벌 디펜스 뉴스 팬 여러분. 생명을 살리는 방송, 나라를 살리는 방송, 세상을 살리는 방송, 영혼을 깨우는 방송, 글로벌 디펜스 뉴스입니다. 자, 학교에서 가르치지 않는 진짜 한국 근현대사 이야기, 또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1919 필라델피아, 제1차 한인 자유대회, 대한민국 독립과 자유민주주의 행진의 출발, 서재필, 이승만, 유일한 이런 우리 건국의 아버지들이 그 독립운동을 했던 그 내용을 가지고 다큐멘터리 음악극을 만들었습니다. 예매는 yes24 1544 6399로 하시면 되고요. 4월 14일부터 5월 1일까지 하루 두 차례 합니다. 월요일 빼고 화목, 수일, 금토 이렇게 합니다. 자, 광림 아트센터 BBCH 홀에서 하고요. 3호선 압구정역 4번 출구 광림교회 뒤편에 있다네요. 여기 가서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승만 대통령 하와이 30년 독립운동사를 지금 또 영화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8월 15일 날 건국기념일에 한국과 미국에서 동시에 상영할 예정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한 7만 불 든다고 합니다. 4만 불은 미국에서 되고 3만 불은 한국에서 되는데 지금 한 10,000불 정도 모였다고 합니다. 저는 5만 원 냈습니다. 영화 후원은요, 제가 댓글에다가 게재를 해놓겠습니다. 이 영화 끝나고 자막에 이름이 올라간다고 하니까요. 역사의 한 페이지에 또 주인공이 돼서 이름을 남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러일전쟁이 1904년부터 1905년 사이에 러일전쟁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게 우리가 이 일본 식민지로 떨어진 게 고종이 제대로 못해가지고 군대도 없고 나라도 엉망진창이고, 그러니까 그 11년 동안 8번을 다른 나라의 대사관으로 망명을 갑니다. 우리는 아관파천 러시아 대사관으로, 러시아 공사관으로 뭐 아관파천인 거 한 번만 생각하는데 8, 7번이 더 있었다. 그리고 뭐 각종 철도 부설권이고 금광이고 이게 수탈을 한 게 아니고 이 고종 황제가 다 팔아먹은 거예요. 밑에들 시켜가지고. 그러고 나중에 일제가 들어오니까 일본 제국주의한테 뭐 합니까? 나라를 또 팔아먹어. 그 나중에 그 조선의 왕실들이 전부 다 월급, 일본 황실 하에서 월급 받으면서 떵떵거리고 잘 살았어요. 우리 조선 뭐 병자호란 때 뭐 청나라하고 싸워가지고 그 임금이 9번 져가지고 9번 그 머리를 탁탁탁 박고 3배 9 고둘에 그 항복 의식 같은 거 했지 않습니까? 근데 조선 말기에는 나라 뺏기는데 일본에 뺏기는데 그런 거 없었다고.
그냥 고종 황제가 이거 팔아먹은 거예요. 자, 우리 <laughs> 이런 역사를 안 가르쳐요. 뭐 이한영이가 을사오적이 뭐 팔아먹었다는데 아니다. 그 이한영은 이제 고종이 시키는 대로 했던 충신에 불과합니다. 예. 나중에 보시면 독립협회 거기 처음에 창립할 때 이완용 이름도 들어가 있고 막 그랬어요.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조선 말기가 되면서 이승만이 감옥에서 뭘 배우냐, 정치적 자유, 종교적 자유 이런 거를 배운다. 배재학당에서 배우고 한성 감옥에서 이제 성경을 배우면서 이 기독교 입국론이 담긴 그 교회 경략이라든지 이제 독립정신 이런 책들을 쓰기 시작합니다. 예. 그런데 이게 자유민주주의 가치가 왜 이 기독교 가치냐? 이 자유민주주의랑 그냥 기독교적 이 성경적 세계관, 기독교적 세계관이 정치 제도로 굳어진 게 그게 자유민주주의고, 이 성경적 가치관이 이 뭡니까, 이 금융, 뭐 상업 이런 걸로 이 경제 제도로 굳어진 게 그게 시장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정치 제도, 성경이 하나님 말씀이 성경이고 성경이 정치 제도로 굳어진 게 자유민주주의고, 그게 경제 제도로 굳어진 게 만들어진 게 그게 시장 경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제학자들이 이 자꾸 착각을 하는 게 중국이나 뭐 베트남 같은 나라가 사회주의를 하면서 시장 경제를 받아들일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성경을 모르니까 무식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기본 원리가 자유민주주의하고 시장경제는 같이 가는 겁니다. 사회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이거는 짝퉁이고, 민주주의는 자유민주주의 하나밖에 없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사람의 사람, 하나님 모습을 그대로 본따서 사람을 만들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평등하다. 만민평등. 나의 권리는, 나의 인간의 권리, 인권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clears throat> 절대로 남이 이렇게 침입을 할 수가 없어요. 탄압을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남에게 피해 주면 안 된다. 부모를 잘 모셔라. 그리고 이제 우리 십계명에 보면은 간음하지 말라, 남의 부인 탐하지 말라, 또 주위를 거룩하게 지내라, 또 뭐 있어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상숭배하지 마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옛날에 우리 학교에서 가르쳤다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자유가 보장이 안 되는 민주주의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이 자유민주주의에서는 언론이 가장 중요합니다. 언론, 언론. 그 언론 하면 목사, 언론인. 왜 중요하냐? 하나님의 모습을 그대로 본따서 이 사람도 하나님의 모습을 본따서 태어났고 저 사람도 하나님의 모습을 본따서 태어났기 때문에 이 사람이 하는 이야기도 하나님의 말씀일 수가 있고 저 사람이 하는 이야기도 하나님의 말씀일 수가 있기 때문에 다 들어봐야 돼. 그게 여론 수렴이고 여론 수렴하는 게 누구예요? 그게 언론인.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사람이 뭐예요? 목사. 그러니까 자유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판사, 검사, 나부랭이가 아니고, 에? 정치인 나부랭이가 아니고 언론인. 언론을 탄압한다 그러면 그게 뭐예요? 그게 사탄이라는 거예요. 저 사람은 민주주의 파괴자다. 그게 뭐예요? 그 사탄이라는 거예요. 미국이나 서방세계에서 저 사람은 언론, 저 나라는 언론 탄압 국가야. 언론 탄압 국가에 올라가면요, 그건 독재 국가로 해가지고 무역도 제재당하고 모든 게 제재당합니다. 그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이런 걸 잘 모르지 사람들이. 그리고 거짓말을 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남의 물건 훔치지 말라. 여기서 법치주의가 나오는 거고, 상호 신뢰, 신의 성실의 원칙, 뭐 이런 게 나오는 거죠. 짜장면에 독을 탈 거라 생각하면 짜장면을 먹을 수 있겠습니까? 사과 한 박스에 5만 원이야. 그런데 5kg가 들어야 되는데 4kg만 넣으면은, 그러면 이게 상업이 발달하겠어요? 그러니까 이 성경대로, 성경의 가르침 십계명대로 가면은 자유민주주의가 이 활성화되고, 언론이 활성화되고, 여론이 활성화되고, 그리고 상업이 활성화되고, 공업이 활성화되고, 그래야 되는 겁니다. 그런 사상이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조금 조금씩 커지기 시작하다가 이승만이 감옥에 들어가서 이 성경을 보고 듣고 또 목사님들이 주시는 그런 책들, 해외 서적들 5년 7개월 동안 앉아 그거 보고, 그거 본 것들을 감옥에 같이 들어온 그 조선의 양반들한테 또 전수를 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선의 최고 엘리트들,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서울대 뭐 법대 나오고 뭐 최고 엘리트들, 영어도 샬라샬라하고 이런 애들이 아 우리 기독교로 가야 된다고 하니까 사람들이 서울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기독교로 바뀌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까 밑에 애들도 아 이제 배운 사람들이 기독교 하네. 야 불교 해봤고 망했고 유교 해봐서 망했는데 그럼 기독교로 가야겠네. 그러면서 기독교 사상이 쫙 퍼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게 역사를 공부를 안 하니까 아 자유민주주의 이거 좋아요 뭐 그래 이야기하면서 기독교적인 세계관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왜 종교적으로 이야기하냐 하는데 그건 무식한 놈이에요. 서울대 나와도 무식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지금 좌파들 뭐예요? 우리가 민주주의를 뭐 수호했습니다. 웃기고 있네. 민주주의는 이승만 대통령이 자유총선거 1948년 5월 10일 자유총선거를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이 국민 주권 국가가 된 겁니다. 예. 종북 주사파들이 학생 운동권 해가지고 민주주의 운동 된 게 아니고, 민주화 한 게 아니고, 예. 그러니까 전부 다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걔들이 말하는 민주화 운동이란 거는 북한의 지령을 받았던 인민민주주의 운동이었습니다. 예. 북한한테 나라를 갖다 바치는 운동을 해놓고 자기들이 민주화 운동했다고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역사를 모르면 서울대 나와도 내 짐승이 된다고 하는 이야기가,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내가 감옥에 낡은 철문을 걸어 나왔을 때 한국 정부에 대한 러시아의 영향력은 미리 분쇄되었고 승리한 일본군은 한국의 목을 조르고 있었다. 일본은 한국의 독립을 위해 싸우고 있다고 전세에 알려져 있었고, 그래서 서방 국가들의 정신적 내지는 물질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일본은 한국을 그들의 군대 손아귀에 넣었고 그들이 보호할 것이라고 약속했던 바로 그 삶을 한국에서 약탈하기 시작했다. 그러니까 뭐냐면 <clears throat> 러시아가 남하를 하면서 이제 조선을 먹을 것 같으니까, 야, 우리 일본이 조선을 그 러시아에서 독립시키려고 하고 있어. 말은 그래 했는데 자기들이 조선을 먹으려고 집어삼키려고 한다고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러프 스케치에서 이승만 비망록 러프 스케치 이렇게 적혀 있네요. 자, 이게 1904년 2월 이게 덕수궁입니다. 덕수궁. 덕수궁 돌담길 아시죠? 지금 뭐 대한문 있는 그쪽입니다. 그쪽. 자, 1904년 2월 한일 의정서가 체결이 됩니다. 대한제국의 안전을 지킨다는 명분으로 대한제국을 <clears throat> 일본의 <clears throat> 군사 <clears throat> 기지로 제공한다. 그 전에 청나라도 들어오고, 저 임오군란 때 청나라도 들어오고, 일본군도 들어오고 막 그랬습니다. 예. 그 청나라 군대는 왜 들어왔습니까? 조선에 군대가 없으니까 임오군란이 왜 일어났냐면은 이 민비 이쪽 그 가족들이 그 부정부패가 심하니까 이 군인들한테 쌀하고 겨하고 섞인 거를 이렇게 막 준 거예요. 월급으로. 그러니까 폭동이 일어나죠. 폭동이 일어나니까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그 병력을 제압을 못 해가지고 청나라 군대가 들어온 거예요. 청나라 군대가 들어오니까 일본 군대도 또 들어오는 거고. 그러니까 조선은 이미 망한 거예요. 일본이 식민지로 삼았기 때문에 망한 게 아니고 이미 망했기 때문에 러시아를 막아달라고 영국이 돈 줄게, 군대 줄게, 무기 줄게 했는데 이미 망해가지고 그냥 다 죽어가니까는 거기다가 왕은 맨날 11년 동안 8번 도망가지 다른 나라 대사관으로. 그러니까는 또 마지막으로 숨통 끄는 게 러시아 아간파천, 러시아를 막아달라고 했는데 러시아 대사관으로 도망가니까는, 그러니까 일본한테 야 너희가 알아서 해. 그래 된 겁니다. 예. 이 국제정세하고 이 한국 근현대사를 같이 봐야 됩니다. 자, 1904년 8월 22일 제1차 한일협약, 대한제국 정부의 재정 외교 공무를 배치한다. 슬금슬금 치고 들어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laughs> 고종 황제가 야 싫어 꺼져 우리 전쟁 한번 하자 해야 되는데 다 받아들였어. 왜? 군대가 없으니까. 군대가 이미 다 망한 거야 그때. 자, 한규설, 민영환, 이런 사람들이 이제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체결합니다. 1882년 고종 19년에 5월 22일입니다. 음력 4월 6일 조선과 미국 간에 조인된 조약인데, 조선이 이제 구미 국가와 맺은 최초의 수호 통상조약이 있습니다. 이게 최초의 수호 통상조약이자 이야기다. 이 한미 수교 이 100주년 탑이 어디 있어요? 저 자유공원, 인천 자유공원 가면은 맥아더 동상 그 반대쪽에 그 숲속으로 들어가면 그 한미 동맹 한미 수교 100주년 기념탑이 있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게 이제 <clears throat> 그 이제 대한제국에서 이 이승만을 미국으로 파견 보냅니다. 그래도 영어도 좀 하고 이게 좀 왕족이고 똑똑하고 하니까 그 민영환이죠. 그 민영환이 1904년 11월 4일날 그 조정의 밀사로 미국에 보냅니다. 야, 니가 좀 갔다 온나 해가지고 이 영어도 좀 하고 잘하지. 그래가지고 대한제국의 독립을 천안하기 위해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러 가는 거예요. 윤봉구, 윤병구 <clears throat> 이 목사가 이게 또 도와줍니다. 이 1905년 8월 4일자 뉴욕타임즈 기사를 보시면 뭐라 나오냐면은 조정의 밀사 이승만과 윤병구 목사가 시오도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 독립청원서를 제출하게 될 것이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기사가 쫙 나옵니다. 독립청원서 뭐 내용하고 뭐 President 루즈벨트, 글자가 잘 안 보이네요. 예. 자, 루즈벨트 대통령을 그 이제 만나죠. 뉴욕 동구 롱아일랜드 오이스터 베이 시가 사가모 힐 루즈벨트 대통령 별장으로 가요. 가가지고 1905년 8월 4일날 루즈벨트 대통령 각하 위태함에 처한 불쌍한 나라를 건져 주십시오. 이래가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1882년에 우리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맺었으니까 일본이 지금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는데 좀 막아주세요. 그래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그 당시에 워싱턴 15번지에 5번지에 있었던 조선 공사관의 당시 모습입니다. 그런데 김윤정이라고 공사설인데 이 사람은 이미 일본의 매수가 돼서 일본의 지시를 따른 사람이었다. 우리가 친일파는 이야기하는데 욕을 하는데 왜 친중파는 이야기 안 합니까? 우리 중국의 식민지가 되려고 중국에다가 한국에 있는 이것저것 다 갖다 바친 우리 친중파들 왜 욕을 안 하죠? 친일파만 욕하고? 이상하죠? 그런 걸 여러분이 좀 이렇게 따지셔야 됩니다. 자, 1905년 7월 29일 가쓰라 태프트 그 조약이 맺어집니다. 가쓰라하고 태프트하고 우리는 밀약이라고 이야기하는데 밀약이라고 가르치면 안 된다. 왜? 가쓰라 태프트 얘들이 뭐 숨어서 했어요? 아니요. 다 언론 자기들끼리 사진 찍고 다 했다고. 우리가 몰랐던 거지. 우리가 이 루즈벨트 대통령한테 가가지고 아예 저 대통령 각하 이거 우리 좀 살려주세요 한 게 8월 4일이죠. 1905년 8월 4일. 8월 4일인데 가쓰라 태프트 조약은 7월 29일. 그러니까 한 6일 전에 이 이승만이 루즈벨트 대통령을 만나기 6일 전에 가쓰라 태프트 그 협약이 맺어진 겁니다. 자, 이게 당시 덕수궁 중명전의 모습입니다. 그래가지고 을사늑약이 체결됩니다. 1905년 11월 18일 새벽 1시 30분에 체결되고, 러일전쟁에서 승리한 일본이 우리의 외교권을 빼앗기 위한 강제조약이다. <clears throat> 그 뭐 군대가 없는데, 그러면 조선 고종은 군대 안 키우고 뭐 했는데? 할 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일본하고 싸웠나? 싸우지도 않았어. 그 서명하고 자기는 월급 받았어. 그게 우리가 일본 일제 식민지가 된 그 과정입니다. 우리 엄밀하게 이야기하면은 일본 놈들이 뭐 칼 들고 쳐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뭐 전쟁해가지고 이긴 게 아니고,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다 전쟁했는데 왜 조선은 전쟁도 안 하고 나라 넘겼습니까? 빼앗긴 나라를 찾으려면 배워야 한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학교에서는 이 우리 전교조 선생님들이 고종이 똑똑한 왕이었다, 총명한 왕이었다. 그런데 을사오적 뭐 이런 애들이 왕을 속이고 뭐 나라를 일본에 넘겼다. 그리고 자기는 잘 먹고 잘 살았다. 그러는데 그게 아니죠. 왕이 멍청하니까 그 다 넘긴 거지. 남들 군대 키울 때 군대 안 키우고 뭐 했노? 미국 선교사들 들어올 때 미리 좀 이야기 듣고 군대 키우고 영국 쪽에 붙었으면은 영국 선교사도 들어오고 했는데 영국 쪽에 붙었으면 돈도 받고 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러시아를 막고 일본을 조선이 식민지로 삼았겠지.
그러니까 변명이 안 된다. 회사가 망하면요, 그거는 그 사장의 책임인 거지 밑에 뭐 상무가 어떻게 했고 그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 목사님들 추천장을 받아가지고 이제 공부하러 갑니다. 이거 뭐 나라가 망했으니 뭐 어떻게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 게일 선교사님이 추천서를 써주시는데 워싱턴 및 미국 각지 기독교인 형제 자매들에게 루이스 햄린 목사한테도 또 써줍니다. 그 워싱턴 개혁교회인데 1904년 11월 3일 날 이 편지를 이렇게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이승만 신실하다. 한성 감옥에서 이러이러한 활동을 했다. 그리고 세례를 안 받았는데 왜 세례를 안 받았냐? 왜? 이 조선에서 너도 나도 그 이승만한테 이 세례를 주려고 하니까 사실 슈퍼스타였어요 그때. 그러니까 싸움 날 것 같아가지고 세례를 안 받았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좀 세례를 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이런 이런 공부를 할 겁니다. 이런 이제 추천서를 쫙 써주는 거죠. 그러니까 19통의 선교사님 추천서를 받습니다. 그래가지고 워싱턴 개혁교회 거버넌트 장로교회를 갑니다. 여기서 1905년 4월 23일 날 햄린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기독교 목사님한테, 미국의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미동맹은요, 기독교 동맹이 밑바탕이 된 거고, 이승만 대통령은 하나님 앞세워가지고 미국의 정치인들, 종교인들 가가지고 막 뭐라고 한 거예요. 정치인들 말 안 들으면 정치인들이 다니는 그 교회 가가지고 목사님한테, 아, 이게 애들 어떻게 가르치냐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조선반도에 하나님 나라를 건설하려고 하는데 저 귀신 믿는 일본 놈들이 우리를 이렇게 억압하고 있으니까 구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 당신 우리 목사님 저기 하원 의원, 상원 의원들 이야기 좀 하세요. 그러면 목사님들 가가지고, 야, 하원 의원, 상원 의원, 당신들 어떻게 조선 독립해줘야지. 저 아시아의 최초로 하나님 나라 만들려고 하는데 왜 그 독립 신경 안 써주냐고. 또 이런 압력을 넣을 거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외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 나라는 누가 만들었어요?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이승만은 하나님 그냥 붙잡고 가가지고 <clears throat> 독립운동 한 겁니다. 미국에 목사님도 찾아다니면서 상원의원 만나게 해주라고, 하원의원 만나게 해주라고 그러고 다닌 거예요. 독립을 구걸하고 다닌 게 아니고, 야, 여기 하나님 나라 만들 거야. 그 대통령제 국가 만들 거야, 미국처럼. 그런데 저 귀신 믿는 일본이 이렇게 우리를 억압하고 있네?
야, 일본이 우리를 억압하면은 어떻게 되겠어? 만주 먹고 그 다음에 다른 나라들 먹고 그 다음에 힘 키워가지고 미국을 쳐들어갈 거 아니냐. 그게 그 Japan Inside Out에 나중에 그 내용이 담깁니다. 근데 지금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은 이승만을 몰라. 예? 대한민국의 전도사, 뭐 선교사, 뭐 신학교 교수들 이승만을 몰라요. 이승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최초로 세례를 받았는데 몰라. 이승만을 하나님 앞세워가지고 하나님 나라 세우겠다고 하고 다녔는데 대한민국의 우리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하나님 앞세워가지고 장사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문재인이가 전염병 핑계대고 예배 드리지 마라 하니까 다 머리 쳐박고 예배 안 드리고 이제 정권 바뀌니까 와 또 우리가 나라 지켰다 하고 전부 다 사기꾼 새끼들이야 진짜. 대한민국의 대형교회 목사들 진짜. 자, 이승만은 미국에서 무엇을 했을까? 나라를 되찾기 위한 공부를 했어요. 조지 워싱턴 대학교에서 학사를 하는데 2년 했다. 2년. 1905년에서 1907년. 그러니까 <clears throat> 왜 2년 했냐? 배재학당에서 배웠던 수업들을 다 조지 워싱턴 대 2년 수업 과정으로 인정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배재학당의 수업 커리큘럼이 조지 워싱턴의 수업 커리큘럼하고 뭐 동일 내지는 유사했던 거죠. 그 정도로 수준이 높았다는 거죠. 뭐 수학, 물리학, 스포츠, 뭐 영어, 뭐 성경 등등 그 정도로 수준 높은 수업을 받았던 게 이승만이었습니다. 사서삼경 다 뗐지 왕족이지. 조지 워싱턴 대학 <clears throat> 학사지. 그 이승만 뒤에 진짜 미국에 날고 긴다는 그 목사님들이 수십 명, 수십 명이 붙어, 수십 명, 수백 명이 붙어 있지. 하버드대 또 대학교 석사를 하네. 1년 만에 돌파했어. 1907년에서 1908년. 자, 프린스턴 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습니다. 이 1910년에 받습니다. 그리고 프린스턴 대학에서 짬짬이 또 신학을 공부해가지고 신학 학사를 받아요. 나라를 되찾기 위한 <clears throat> 또 강연을 하고 다니면서 5년 동안 1905년에서 1910년 사이에 200번의 강연을 합니다. 많으면 한 달에 13번까지 강연하는 거예요. 그리고 2불, 뭐 몇 불, 몇 불 이렇게 돈 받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생활비 쓰고 그거를 또 다 일기에 쓰고 기록에 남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닌 것 같아. 그래서 강연할 때 뭐랍니까? 야, 하나님 나라 만들 거야, 이 나라에. 지상 낙원, 지상 천국 하나님 나라 만들 거야, 조선에. 어? 대통령제 국가 만들 거야. 귀신 믿는 저 일본이 우리 괴롭혀. 야, 구해줘야지. 그 이야기 하고 다니는 거야, 그 이야기. 근데 이거를 대한민국의 목사님들이 몰라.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부끄러운 줄 알아야 돼. 1910년 6월 프린스턴 대학에서 박사학위를 받은 날 프린스턴 <clears throat> 대학의 박사학위 논문이 이겁니다. 미국의 영향을 받은 중립주의 뭐예요? 야, 전쟁하고 있는데 무역할 수 있을까? 뭐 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경제를, 이승만의 경제를 몰랐다. 아이, 그지, 잘못된 이야기지. 이 무역 이야기인데 중립국가들이 무역할 수 있나? 전쟁하고 있는데. 뭐 그런 내용입니다. 예. 자, 그러니까 국제정세, 무역 이런 거 이제 빠꼼인 거지. 이 정도의 논문을 아직도 못 써냅니다. 자, 그런데 이게 이제 단행본으로 나와서 단행본. 이 프린스턴 대학에서 이 대학 출판부에서 단행본으로 논문을 단행본으로 출간하는 사례가 드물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 단행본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원조 엄친하죠. 당시 미국인들의 대학 진학률이 <clears throat> 미국 국민의 약 5%가 안 됐습니다. 당시 역대 미국 대통령 중 이승만보다 더 뛰어난 학력의 소지자가 없었습니다. 미국인도 한 개도 가기 힘든 대학을 세 개를 간 거 아니에요. 조지 워싱턴 대 하버드, 프린스턴, 박사, 거기다가 프린스턴 대학에서 짬짬이 청강해가지고 학사, 프린스턴 대 신학 학사 따고 동양 철학, 동양학, 빠꼬미 다 떼, 성경 다 뗐어. 성경 뭐 백독을 했다니까는 감옥에서. 그 신학했어. 사서삼경 다 알아. 불교 경전 다 알아. 유교 경전 다 알아. 동양의 고서 다 읽어. 그러니까 이승만 입장에서 봤을 때는 미국의 대통령, 장군, 정치인들이 얼마나 이거 허접대기로 보였겠어요. 그러니까 이 나중에 뭐 한미 상호 방위조약도 사실은 그 미국의 정치인들한테 그 사기친 거예요, 사기. 야, 한국이 미국 전쟁 나면 한국이 지켜줄게. 한국 전쟁 나면 미국이 지켜줘. 말이 돼요, 이게? 그러니까는 야, 이 저 미국이라는 나라한테 대통령한테 가서 사기를 치려면 이 정도 끝발은 돼야지. 그리고 야, 돈도 다 내놔. 야, 한국군 무장시켜줘. 20개 사단 무장하는 무장 무기 공짜로 줘. 돈 2억 불 줘. 뭐 이것저것 뜯어낸 거 보면은 그래가지고 그때 누구야 그 대통령이 루즈벨트 아니고 그 다음 트루먼인가요? 그 대통령 야, 씨, 왜 뭐 이 예언자 이거 씨, 이승만 이거 예언자인 줄 알았더만 이거 사기꾼이네. 그랬답니다. 그 뭐 온갖 쌍욕 다 했겠지. 야, 어떻게 한국만 가면은 전부 다 이승만 팬클럽이 돼가지고 돌아오냐, 이 자식들 돈 먹었냐? 그런 이야기 안 나왔겠습니까? 그러니까 미국의 정치인들을 가지고 논 거예요. 가지고 논 거야.
자, 그렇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 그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때 어떻게 무기 개발을 했는지 그 방위산업 40년 끝없는 도전의 역사 이 책에 보면 나옵니다. 한 권에 5만원이고요. 글을 화보 700페이지입니다. 이 한국 산업화의 역사가 다 돼서 무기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는 막 공업 기술이 발전하는 거예요. 그 황금알 나는 최첨단 방위산업 삼성 왜 포기했나? 요거는 방위산업 40년에 약간 축소판 이거 우리 요거는 조금 쉽게 쓴 책입니다. 자, 도서 주문은 010-6832-0325 두 권, 한 권, 두 권, 한 권을 하시나 두 권 하시나 모두 55,000원 택배비 포함입니다. 예. 한국이 미국이 어떤 존재인지 궁금하신 분들께 이거를 이 책 두 권을 추천해 드립니다. 자, 자발적 구독료는요, 후원을 좀 해주십시오. 저희가 역사방송 하려고 하니까 뭐 이거 조회수도 안 나오고 사실 뭐 그렇습니다. 사람들 관심 없어요. 너무 힘듭니다. 제 사비 털어가는 것도 한계가 있고 하니까 후원계좌 438-20-016604 SC제일은행 한미역사문화연구원이고요. 그리고 이거 <clears throat> CMS 등록하실 분은 그 댓글 하단에 보시면은 그 링크 하면은 해피 나눔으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지금 전화번호는 오류가 생겼는데 그 제가 빨리 수정하겠습니다. 뭐 등록하시면 돼요. 해피 나눔이 있습니다. 그리고 페이팔 gdwatch21@gmail.com 좋아요, 구독 신청, 알람 등록 눌러주십시오. 이 저희가 탄압을 받고 있는 게 알람 등록 눌러도, 아니 이제 좋아요 눌러도 좋아요 안 올라가고 좋아요는 올라가는데 조회수가 안 올라가고 뭐 여러 가지 탄압을 받고 있습니다. 예. 탄압 받는데 많이 도와주십시오. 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